그러면 오빠 이혼하고 나한테 오라 그래. 진짜로. 고수들은 그렇게 꼬셔요, 실제로. 유부남이건 총각이건 여자를 못 꼬시는 건 여자가 어떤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는지 몰라서 그래요. 매력이라는 게 최근에 생긴 게 아니라 원시시대부터 있었어요. 매력이라는 건 뭐냐? 생존번식이에요. 나의 생존과 나의 번식에 유리하면 그게 나한테 매력적이라는 거예요. 남자는 한번 사정하면 정자가 3억 개 정도 되는 데다가 죽을 때까지 생성해요. 그러면 많이 싸야 내 유전자들이 태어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정자가 많으니까 많이 해야겠죠. 그래서 그렇게 남자들이 여자를 보면 섹스하려고 하는 거예요. 섹스를 하는 거에 대한 리스크가 없잖아요. 정자는 매일 생성되는데. 하지만 여자는 한 달에 난자 한 개 만들고 50세까지밖에 못 만들고 실제로 가임 가능한 나이는 43세까지예요. 원시시대 때는 피임이나 낙태수술 이런 게 없었으니까 아무 남자랑 잤다가 임신하면 그 아빠가 누군지 몰라요. 그럼 내가 임신하고 아기가 태어났을 때 나와 내 아기를 지켜줄 자원, 음식 이런 걸 지원 못 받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원시시대 때부터 여자는 함부로 남자랑 못 잤어요. 어떤 남자랑 잤냐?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위해 기꺼이 자원이나 음식을 줄 수 있고 나와 내 아기를 평생 지켜줄 수 있고 헌신해줄 수 있는 그런 남자를 고르고 골라서 잤어요. 지금은 피임 도구도 생겼고 만에 하나 아기가 생겨도 수술할 수 있고 아기가 태어나도 여자가 돈을 벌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만 이미 원시시대의 DNA가 박혀있기 때문에 지금도 아무 남자와 섹스를 하려고 하진 않아요. 내 주변 여자들 one night도 하고 되게 쿨하던데? 내가 먹고 버려졌다는 거 인정하기 싫어서 내가 저 새끼 먹었어 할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래요. 여자는 아무 남자랑 섹스를 못해요. 이게 기초예요. 이걸 알고 꼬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프사예요. 꼭 못 꼬시는 애들이 여자 꼬실 때 와이프 사진, 애들 사진 다 지워놓고 와이프 욕하고 그러는데 와이프 사진이랑 아이들 사진을, 가정적인 사진을 꼭 올리셔야 돼요. 여자는 남자랑 사귀려면 선천적으로 가볍게가 안 돼요. 말은 가볍게 사귄다, 저 오빠 그냥 쎄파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선천적으로 안 된다고 여자는. 가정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무의식적으로 이 사람은 나랑 결혼해도 가정적이겠구나, 이 남자 괜찮다 생각할 수 있어요. 무의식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야 오빠한테 감정이 생겨요. 여자는 감정이 생겨야 섹스를 할 수 있거든요. 제발 오빠 기준으로 판단하지 말라고요. 오빠야 감정이 없어도 떡을 치겠지만 상대방도 그렇다고 생각을 하니까 여자를 맨날 못 꼬시잖아. 그럼 이혼하고 얘랑 결혼하라고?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 여자는 남자랑 섹스를 할 때 장기연애 대상자라고 생각을 하지 남자를 쎄파로 두진 않아요. 여자 입장에서 결혼할 수 있는 남자가 돼야 기본적으로 감정이 생겨요. 그래서 프사는 가정적인 모습, 아이들 모습 이런 거 올려놔야 돼요, 무조건. 와이프를 사랑하고 집에 충실한 거 알면 나한테 안 넘어오지 않을까? 사진을 다 내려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래서 오빠가 여자를 못 꼬시는 거예요. 아니, 가정적인 모습 무조건 보여줘야 돼. 그거를 카톡 사진으로 간접적으로 깔아놓으라고. 그러면 오빠 이혼하고 나한테 오라 그래. 진짜로. 고수들은 그렇게 꼬셔요, 실제로.
이거 어떤 카페에서 캡처한 거거든? 가정 지켜줄 사람이라 더 빠졌대. 두 번째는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남자가 결혼했다는 거는 엄청나게 사랑했다는 증거거든? 그렇다고 여자한테 막 진짜 사랑해서 결혼했네 이런 스토리 절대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여자는 내가 세컨이고 첩인 거 알면 기분 더러워서 안 만납니다. 여자가 오빠한테 관심이 있기 시작하면 분명히 물어볼 거예요. 와이프 어떻게 만났어? 정말 사랑해서 만났어? 와이프랑 정말 사랑해서 결혼했는지, 사랑 없이 한 결혼인데 운명적으로 날 만나게 돼서 사랑하게 됐는지 궁금하거든요. 나는 열심히 살았고 가정적인 사람인데 그냥 때가 돼서 결혼했다. 선봐서 부모님 소개로 결혼했다. 정답이 많아서 결혼하기보단 노답이 없어서 결혼했다. 핵심은 사랑 없이 사랑에 의해 결혼을 했고 와이프한테 월급도 갖다 바치고 아이들도 잘 보고 집안일도 돕고 하는데 와이프가 밥도 안 해주고 성질내고 이런 이야기를 밑밥에 깔아두시는 거죠. 나는 정상이고 너무 착하게 열심히 살았는데 피해자다 이런 프레임? 그럼 여자 입장에서 동정심도 생기고요. 이혼하고 나한테 와서 결혼해도 가정적일 것 같고. 근데 와이프 욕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와이프 욕하면 왠지 듣고 있어도 별로 안 좋아 보여요. 왠지 나랑 결혼해도 어디 가서 내 욕할 것 같아서 마이너스예요. 사랑 없이 결혼했고 그 와중에 너를 만난 거야. 찐사랑을 만난 거지. 얼마나 운명적이에요. 이거는 연구 결과에도 나왔는데 여자는 사랑이 없으면 남자를 안 만나거든요. 세 번째, 이거는 진짜 중요한 건데 말만 떠들지 말고 진짜로 그 여자를 사랑하셔야 돼요. 섹파건 one night이건 그 여자 만나는 순간에는 사랑을 해야 섹스를 할 수가 있어요. 여자도 사람인데 이 남자가 나랑 자려고 만나는 건지 나를 사랑해서 만나는 건지 그거 구분 못하겠어요? 이거는 여자 잘 꼬시는 남자의 공통점인데 뭐 하루에 2명이랑 자고 한 달에 30명 가까이 여자랑 자는 남자애가 있어요. 친한 남자 중에. 제가 비법을 물어봤거든요. 걔가 하는 이야기가 누나, 나는 여자 뒷모습만 봐도 사랑에 빠져요 이러더라고. 근데 그게 핵심이에요. 여자 잘 꼬시는 놈들은 현란한 기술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그 여자를 만나는 순간에 진심이에요, 진짜. 여자를 만나도 내 스타일 아니면 감정이 안 생기는데, 못생긴 여자면 감정이 안 생기는데 어떡해요? 모든 여자를 봤을 때 사랑하는 걸 연습하면 돼요. 그러면 뭐 연기자들은 연기 어떻게 해? 상대배역 진짜 사랑해야 되는데. 내가 픽업을 배울 때 선생님한테 모든 남자를 똑같이 대하라. 모든 남자를 대할 때 남자 대 여자 구조로 봐야 된다. 모든 남자를 봤을 때 진심으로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나라고 하면 남자 볼 때마다 그런 사랑이 되는 게 쉬웠겠어요? 근데 연습하니까 돼요. 모든 남자를 만나는 때 진심으로 좋아하게 되는 거? 되더라고요. 그거 못하겠다. 그러면 그냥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마누라랑 찐사랑 해야지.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어요. 타고나든지 연습을 해야죠. 여자 뭐 따먹고 다니는 게 쉬운 줄 알았어요?
네 번째, 여자도 처음부터 아, 이 오빠 이혼시키고 결혼해야지 이런 생각하고 만나진 않거든요. 그냥 처음에는 아는 사이로 밥 먹고 커피 마시고 하다가 어어어 하다가 감정이 나도 모르게 생기는 건데, 여자는 선천적으로 섹파나 단기 연애 대상자로 남자를 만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냥 어어어 하면서 오빠랑 만나고 섹스를 하다 보면 감정이 커질 거예요. 섹스하기 전이라도 감정이 더 커질 수도 있고, 그러면 오빠를 테스트해요. 이 남자가 날 사랑하는 건지 내가 섹스 파트너인지 끊임없이 테스트해요. 테스트해서 섹스 파트너인 걸 알게 되면 여자는 정신 차리고 떠나게 돼요. 어떻게 테스트하냐면, 오빠 이혼하고 나한테 올래? 오빠 나 임신하면 어떻게 할 거야? 오빠 집에서 와이프랑 섹스해? 몇 번 해? 이런 거 물어볼 거라고요. 당연히 이혼하고 안 가겠지. 임신하면 지워야겠지. 와이프랑도 집에서 맨날 떡치겠지. 근데 이걸 물어보는 이유가 날 사랑하는지 내가 섹파인 건지 그게 궁금한 거지 이혼하고 오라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이혼하고 와도 골치 아파 여자 입장에서. 그럼 이런 테스트를 하면 뭐라고 해야겠어요? 아, 미쳤냐? 나 이혼 절대 안 해. 이래야겠어요? 아, 흥분해가지고 미쳤냐? 이혼 절대 안 해. 애기 생기면 바로 지워야지. 이렇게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이 여자랑 계속 섹스를 하고 싶으시면 널 사랑한다고 하셔야 돼요. 멘트는 많잖아요. 내일 당장 도장 찍으러 갈까? 나 장모님한테 맞아 죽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거? 임신하면 당장 나와서 키워야지. 와이프랑 안 한 지 오래됐어. 너 만나기 전에 이미 안 했어. 가족이랑 그런 거 안 해. 와이프랑 할 생각도 안 들어. 내가 피해자 코스프레 하라고 했잖아요. 집에 아무리 잘해도 섹스가 안 해주고 그냥 피해자야, 피해자. 이렇게 날 사랑하는지 하는 테스트에 통과를 해주면 돼요. 다섯 번째는 너무 여자를 붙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이거는 총각이고 유부남이고 너무 나한테 매달리는 모습 별로 매력 없어요. 제일 좋은 거는 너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좋은 남자 있으면 언제든지 가. 너를 너무 사랑하니까 하는 말이다. 내가 이기적으로 나만 생각하려고 했으면 이혼하고 올 테니까 기다리라고 희망고문 하겠지. 요런 프레임으로. 그러면 엄청 멋있어 보이지 남자가. 여섯 번째는 이것도 중요한데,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고 하잖아요. 이 여자랑 바람 피기 전에 다른 여자랑 많이 바람을 피웠다고 하더라도 절대 그 사실을 말하면 안 돼요. 절대 예전에 바람 폈던 사실 말하면 안 돼. 결혼하기 전에 만난 여자들은 말해도 돼요. 근데 결혼하고 나서 내가 이렇게 바람을 폈다 이런 얘기 절대 말하면 안 돼요. 어떤 새끼는 결혼하고 나서 여자 따먹고 다니는 얘기를 자랑처럼 하더라고요. 그렇게 말하면 여자 입장에서 아, 바람핀 여자 중에 그중에 하나가 나구나. 이 새끼는 원래 이렇게 노는 놈이구나 하고 마음이 안 열려요. 나는 원래 이런 놈이 아니었고 자기 마누라 두고 바람피는 놈 극혐이었고 나는 정말 성실하게 살았는데 우연히 너를 알게 되었고 너를 본 순간 사랑에 빠졌다. 우리 운명인 것 같다. 나는 다른 놈과 다르다. 나는 찐사랑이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위에서 말한 5가지는 미혼녀 꼬시는 위주로 썼는데요. 유부녀 꼬실 때도 똑같이 꼬시면 되고요. 유부녀는 유부남보단 바람을 잘 안 피죠. 유부녀가 바람 피는 경우는 남편이 자기를 여자로 안 봐주고 사랑을 안 해줄 때거든요. 남편이 폭력하고 외도하고 이러면 더 심하죠. 그래서 어쨌든 외롭단 말이에요, 정신적으로. 그래서 유부녀 꼬실 때는 여자로 봐주고 외로움 달래주고 나는 섹파가 아니라 널 진짜 사랑한다 이런 프레임으로 가셔야 돼요. 이 영상은 사실 남자보다 유부남 만난 아가씨들이 좀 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꼬신다.
남자가 하는 말은 다 개소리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자 입장에서 한번 찍어볼 거예요. 그래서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할게요. 다음에 봐요.